딱 탁구공처럼 딱딱한 거예요, 엉덩이에. 그 옛날에 그 한번 째가지고 병원에서 한번 수술했는데 그런 증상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 오늘 주일날 어제 병원 갔더니 일박 이일 하래. 근데 오늘 설교 못 하잖아요, 제대로. 그래서 아, 이건 아닌 것 같고 힘들어도 주일 지나 월요일날 좀 간단히 수술하겠다 그런 마음 가졌는데 어제 보니까 약을 먹, 약 거기 병원에 준 약을 먹었는데 드는 것 같지만 그래도 아파요. 약을 먹어도. 그래서 교회 청소를 해야 되는데 의자도 깔고. 근데 아, 누구 부를까? 주영이나 부를까? 뭐 원석이나 부를까? 막 이러다 그냥 제가 그냥 습관에 따라 깔았어요. 그리고 설교 준비하는 뒤에 앉았는데 어 이게 터진 거예요. 감사하게도.
할렐루야.
그리고 그 전에 여기 오기 전에 인간적으로 걱정이 많은 거예요. 제가 집에 누워가지고 손을 들고 하나님 내 손을 잡아주세요.
주여.
<laughs> 상상을 하면서 이 병원비를 딱 보여주더라고.
주여 아멘.
삼십 몇만 원을 수술하는데 하나님 그냥 월요일날 병원 가기 전 나오면 이 병원비를 하나님께 헌금할게요. <laughs> 그렇게 하고 또 뭐 인간적인 더블로 낼게요. <laughs> 한
주여.
신세.
번에 못 내면 할부로 낼게요. <laughs> 그런 기도를 했는데 믿음이 오기는 오는데 이게 엉덩이도 아픈 거야.
주여. 주여.
근데 참 아브라함처럼 내가 이 사명을 잘 감당했는데 편안하다고 등한시한 것도 있습니다. 열심히 못한 것도 있습니다. 열심히 기도 못하고 성령 충만하지도 못하고 주여 회개합니다.
주여.
능력의 손을 붙들어 주시고 모든 병을 고치는 주님, 나의 병을 병원 가기 전에 고쳐주세요 했는데 이게 터져가지고 이제 원석이도 있는데 <laughs> 원석아 이거 터져서 시원하다.
아멘.
음.
주여.
그랬더니 이거 수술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해 느낌이 때문에 원석이가 그 얘기하더라고. 원석이도 배꼽 밑에 예전에 종양이 큰 게 나가지고 수술이 잡혔는데 병원에서 그게 자연적으로 터졌대요.
어, 주여.
그랬더니 병원 갔더니 클리닝 그리고 보니까 알코올로 이렇게 소독만 하면 된다 해서 나왔대.
소동을.
그래서 저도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오늘 저도 헌금을 좀 더 내고
아멘. 아멘.
주여.
<laughs> 감사.
감사해.
주여.
이게 속으로 목사 좀 간사하다 <laughs> 그런 생각도 했는데 어쨌든 에, 약할 때 하나님 더 의지하게 되긴 하더라고 목사도.
체험, 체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제가 많은 것을 그 약함 속에 더 진지하게 회개했어요.
아멘.
그 부흥회 가서도 회개했지만 아프니까 더 회개가 잘 되더라고.
음.
아, 하나님 내 사명 잘 감당하고 못하면 잘해야 되는데 내 힘으로 한다고 생각할 때가 많은데 모세를 보니까 말씀 쭉 읽어보니까 모세에 관련된 말씀 쭉 읽어봤거든요. 모세가 보니까 모세가 하긴 했지만 주로 누가 했냐면 하나님이 하시더라고요.
아멘.
열 가지 재앙도 하나님이 하신 거 아니에요?
아멘.
구름 기둥, 불 기둥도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
하나님. 홍해바다도 누가 갈랐어요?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 그 광야에서 먹을 게 없는데 누가 내려주셨어요? 날마다 하나님. 아, 내가 한다고 하면 지친다. 못한다. 나는 부족하지만 모세처럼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 모세에 그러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아멘.
여러분도 사명 있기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근데 잊어먹고 살지도 몰라. 바빠서. 근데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리고 회복하되 아브라함처럼 항상 하나님 평가에 백 점 맞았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멘.
너 믿음 좋구나. 너, 너를 통해서 민족이 복을 받고 다른 민족이 복을 받는 내 씨를 통해서 네가 그걸 믿고 내 요구를, 불합리한 요구까지 받아들일 정도 믿음을 갖고 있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신앙이 믿음이 이렇게 계속 성장해가서 강해지고 아브라함처럼 할렐루야.
아멘.
평가받을 때 오십 점 맞다가 육십 점 맞다가 칠십 점 맞다가 백 점 맞다가 더 더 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사명 중간평가. 아브라함은 평가 천 점 만점 받았어요.
아멘.
우리도 그렇게 받아서 쓰임 받읍시다.
아멘.
축복의 통로가 됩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백세 아들 주시는 축복 주시 그 씨로 민족이 이루어지고 모든 민족이 복을 받으리라. 네가 축복의 통로가 되리라.
아멘.
아브라함은 어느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이 성장했습니다. 하나님이 특별한 특이한 시험을 하셨는데 백세에 얻은 아들을 달라고 했을 때, 번제로 드리라고 했을 때 다시 살려줄 것이라는 믿음까지, 부활의 믿음까지 가지면서 그렇게 순종했습니다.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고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 우리 예수님이 구원자가 탄생하셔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말씀대로 모든 민족이 복을 받았습니다. 주여, 우리에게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어두운 세상에 빛이 되고 썩어가는 세상의 소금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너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는 세상의 빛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삶으로 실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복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많은 이들이 위로받고 복을 받고 구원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모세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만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
이 모세에게 함께하신 역사를 이끌어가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속에 놀라운 복과 은혜를 베푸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